2015년식 DH, 제네시스dh330. 예. 에어컨이 이상 없어요. 내가 보니까 에어컨 이상 없어. 차주분께서 에어컨이 그냥 이상 있으면 그 오일이나 가스나 좀 넣어주고 좀 한번 봐줬어 해가 들어온 거라. 그래서 지금 15년 몇 월씩입니까? 15년 3월씩. 그러니까 16년이 지금 2021년이니까 6년째. 예. 근데 1년에 10,000km 정도밖에 안 탔죠. 그래봤자 그 여름은 3월씩, 여름 15년 여름, 16년 여름, 17년, 18년, 19년, 2000년, 6년, 여섯 번째 여름이 지났네. 그러면 오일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 한번 보실래요? 그 차종마다 다 다른데 좀 많이 더러운 게 있고 깨끗한 게 있고 조금 더 더러운 게 있고 완전 더러운 게 이런 차종마다 다 달라. 근데 같은 차종인데도 달라요. 또 그거는 차주분들이 나는 더워서 막 풀 냉방한다 그러면 많이 쓸 거고, 난 추운 거 싫다 그러면 잘 안 쓸 거고, 그죠? 그래서 오일이 냉동오일이 얼마나 더러워지는가 한번 보이소. 예? 1시간 13분. 예? 오일 어떻습니까? 오일 <laughs> 장난 아니죠? 어? 양도 그렇게 많지도 않아. 어? 그래서 한 번씩 하는 게 맞습니다. 어? 아까 전에 다 됐네. 아까 전에 산타페 차주분 14년식 산타페 차주분 한번 오셔가지고 내가 그래, 에어컨이 고장났다길래 아예 그 바람도 안 나와. 바람도 안 나오길래 딱 이래 한번 힐끗 탁 쳐다보고 게이지도 안 꼽아보고, 그랬더만은 게이지도 안 꼽아보고 니는 씨, 뭐 고장났다 해서 돈을 그만해 받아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라. 아, 진짜 그거 합니다. 내가 안 보는 것 같아도 싹 보면 그냥 다 알아. 느낌이 와. 그리고 작업을 하면, 내가 작업을 하면 안 되면 돈 안 받아 그냥. 예? 제가 유튜브 한 사람인데 그걸 받겠습니까? 제가 해가지고 못 잡는 경우도 있고 에어컨이 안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고. 그런데 그 차도 안 하고 갔어요. 게이지도 한번 안 꼽아보고, 그런다고. 진짜 답답합니다. 답답해. 예? 토요일 날에도 한 대가리 했거든요. 똑같이. 그래서 블렌저 가니까 블렌저도 한 번씩 보더만은 돈 얼마 나오더라 이래 얘기하는 거라. 그래, 그 견적이 이랬어. 나는 더 비싸 받아. 난 더 비싸 받는다고. 그보다 더 비싸 받아. 그래가지고 그걸 조금 그거 해가지고 내 딴에 해드리겠습니다 이랬더만은 못 믿어, 못 믿어. 아, 이상하네. 희한하네, 희한해.
내가 해가지고 자 안 나오면 내가 돈 안 받을 건데. 그냥 내가 그랬습니다. 해가지고 안 되면 돈 안 받을게요 해도 아, 뭡니까 가네. <laughs> 희한하네. 예? 참. 에어컨 한 지가 몇 년째고 지금. 예? 우리 집 에어컨 장비만 3대 있으면 3대. 그만큼 내가 에어컨 신경을 한 개 꼽아 드릴게요. 내가 신경을 쓰고 있는데, 저거 없을 건데. 아, 이건 작은 거라서. 그래서 참 에어컨 재밌으면 재밌고 내가 하는 거 자신 있게 말씀드렸는데 제가 애매하면 애매하다 말씀드립니다. 그렇게 뭐 그거 해가지고 하는 거 아니라 애매하다 잘 모르겠다 이러면 잘 모르겠다고 얘기도 하고 안 해보면 안 해봤다고 얘기도 합니다. 안 해본 걸 해봤다는 식으로 얘기하지 않아. 내가 항상 얘기한다 아닙니까? 정비사가 모든 차를 다 해볼 수는 없다고. 응? 그 사람이 잘 보는 특화된 차 정도만 있다고. 의사도 마찬가지잖아요. 의사도 정형외과, 산부인과, 비뇨기과 다 다르잖아. 자기가 잘하는 게 있다니까. 좀 기분이 좀 나빠. 차주 보니까 내가 그랬거든. 어떻게 해드릴까요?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? 그러니까 게이지 꼽아봐라는 거라. 아, 그래서 그냥 내가 안 하기 싫어서 보냈습니다. 그냥 하기 싫었어. 어? 아니, 그걸 못 믿는다. 내가 유튜브에 그 에어컨 수리한 거 몇백 개를 올려놨는데도 그걸 못 믿어 그냥 갔습니다. 그냥 막 잡지도 않았습니다. 뭐 괜히 해봤자 뭐 의심해가 들어오는데 내가 그걸 억지로 뭐 얘기해가지고 뭐 달래가지고 해준다. 결국 그 꼬투리 잡힙니다. 그래서 안 했습니다. <laughs> 안 했어요. 그냥 내하고 못 믿으면 안 합니다. 작업 안 합니다. 돈을 아무리 많이 준다 해도 안 해. 괜히 그런 게 있어요. 일하다 보면 그런 게 있어. 아, 팔 무겁다. 응? 그런 게 있어. 차주분들이 돈을 주니까 니는 내가 시킨 대로 해라 이래 하겠지만, 저도 돈 받고 일하지만은 좀 차주분들 내를 의심을 하거나 그러면 기분 나빠서 저도 안 해. 왜? 괜히 그러면 작업이 잘 안 돼. 그런 게 있어. 제가 28년, 29년 뭐 이래 정비를 했지만은 그런 게 있더라고. 그래서 그런 거 안 합니다. 잡지도 않아. 그냥 뭐 자기 아는 데 가서 해라고. 싼 데 가서 하든가. 본인은 나와 있으니까. 산타페 뻔하다 아닙니까? 그죠? 그렇습니다. 참 의심받는 게 싫어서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오늘 의심받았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에어컨 가스 넣어가 지금 좀 하고 있거든요. 좀 오셔가지고 찾으면 좀 많이 기다리셨던데 오늘 월요일 날 내가 또 치료받고 와가지고, 예, 많이 기다렸죠. 좀 신경 써서 좀 작업하려고 좀 노력 중에 있습니다. 오늘 사실 지금 그게 없어. 저 뭐야, 냉동 오일, 저 뭐고 기능 향상제가 없거든요. 지금 다 떨어졌어. 그래서 오일만 안 넣어드리고 저 첨가제도 한 개 넣어드리겠습니다. 너무 많이 기다리셔가지고 오늘 그거까지 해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
와, 몇 개 남아? 잘 먹겠다.